진구가 머리띠를 쓰는 순간 여자아이가 되어버리는데요. 다음날 그는 학교에 머리띠를 가져갔고 퉁퉁이와 비실이는 함정을 파놓은 상태였죠. 진구가 머리띠를 쓰고 들어가는 순간 놀리던 두 녀석의 웃음기가 싹 가셔버렸습니다. 잠시 뒤 진구가 안경을 벗었는데 퉁퉁이에게 새로운 감정이 싹트게 되었죠. 그 시간부로 그는 세상 sweet guy가 되어 진구를 도와줬으며 지 것도 아니면서 교과서까지 챙겨줍니다. 심지어 인간의자까지 자처했고 진구가 넘어져 양동이를 엎었을 때도 자신이 그런 것이라 뒤집어 썼죠. 그 꼴을 보던 비실이가 그에게 진구를 좋아하냐 물었고 얼굴이 빨개지는데 그제야 퍼즐이 맞춰집니다. 하교 후 그는 도라에몽에게 편지를 건네주며 진구에게 주라 했죠. 돌아온 진구에게 건넸고 펼쳐보니 강에서 기다린다는데 학교에서의 일들이 떠올라 한따까리 하자는 거라 생각했습니다. 강가에 도착한 진구는 퉁퉁이에게 다가갔는데 임마가 뭘 잘못 먹었는지 대뜸 자신을 어떻게 생각하냐는데요. 대답을 잘해야 살 수 있다는 생각에 그를 칭찬했고 돌아온 건 퉁퉁이의 입술이었죠. 진구가 식겁해 넘어지자 도라에몽은 그를 구하기 위해 공기포를 꺼내는데 그 순간 퉁퉁이가 고백 공격을 시전합니다. 인지부조화 상태가 된 진구는 뒷걸음질 치고 퉁퉁이는 다가오며 킹받게 입술을 들이밀죠. 진구가 해명하려는 순간 머리띠가 벗겨졌고 상황 파악이 된 퉁퉁이는 화가 이빠이 치솟았습니다.